오늘은 키즈카페 가기로 했어요. 근데 키즈카페인데 조금 고급스러운 키즈카페에 가기로 했어요. 고급스럽다는 것은 뭐냐면 호텔식 수영장이 완비된 가기로 해서 지금 청담에 출발했습니다. 가서 그곳은 어떤 곳인지, 왜 이렇게 비싼지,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별이 오늘 서비스 한번 제대로 받을 수 있게 해줄게요. 이따 소개해줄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에 놓아주세요.
아, 신발 벗어야 되나?
엄청 많은 선생님들이 15,000원 이고요. 편하가는 원래 45,000원인데 저희 할인하고 있어서 3만 원이에요.
아, 왜 할인해요?
오.
지금 이벤트 중이에요.
아, 언제까지예요?
거기서 환복하고 이용해 주시면 돼요.
네.
좋은데 생각보다 좀 좁은 것 같아.
소리 저기 그 풀에다가 해보자.
소리 수영한데?
해보자.
오, 물이 뜨끈뜨끈하네. <laughs> 뭐야 이게?
뭐야 이게?
재밌어? 별이. 소리 씻으러 갑시다.
그래, 조심해.
그러면
천천히 들어. 뜨거워. <laughs> 아이고, 맛있다.
어때?
안 할 거예요?
파란색이다.
우와! 우와!
생각보다 예쁘게 나왔는데?
그래, 얼굴에 향후 한번 해볼까?
응.
안 할 거야?
아빠 어때? 왜? 아빠 상어 아니야? 아빠는 아빠 상어 해야 돼?
플루프 소감, 갔다 온 소감, 그리고 꿀팁, 내가 꿀팁을 알려줘야 될 것 같아. 일단 9월까지 원래 1인당 45,000원인데 30,000원이래요.
3만 원이.
파트타이머가 3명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별이를 셋이서 다 봐주는 거예요. 소리는 소리대로 또 우리가 보고 봐주시기도 하고 그래서
약간, 못 놀 줄 알았는데 어쨌든 2시간 반을 꽉 채워서 놀았어.
예, 꽉 채워 놀았고, 소리처럼 이제 막 수영 이제 한 번도 안 해보는 목티우만 하면은 할 수 있겠더라고요.
엄청 즐겁게.
그 욕조 같은 게 있어. 욕조가 넓어서. 나는 아쉬운 점이 저기 아무래도 그냥 두 돌 지난 애들이 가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, 또 우리가 모든 걸 체험해서 또 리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 앉아서 발 마사지 해주고, 발 족욕하고 손 마사지 해주고, 손에다 스티커 붙이고 손톱을 하거나, 그리고 샴페인이라 해서 그 샴페인 잔에 뭐 주는 거.
응, 맞아. 조금 별이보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금 나이가 있어야 돼, 어쨌든.
나이가 있어야 하고 애들이 안 좋아할 수 있어요. 베리 같은 경우는 마스크팩 무섭다고 안 해가지고 조금 <laughs> 아깝더라고요. 그러니까
안 했으니까 한 번 더.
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